네, 오늘 본문은 흔히 성전 정화라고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많은 이들이 오늘 본문을 성전이 더러워져서 깨끗하게 청소하신 성전 정화의 사건으로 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행동은 단순히 빗자루를 드신 것이 아닙니다. 채찍을 휘두르며 상을 뒤엎으셨습니다. 그리고 환전상들의 환전도 다 금해 버리셨습니다. 이를 통해 일시적으로나마 성전의 기능이 정지되어 버립니다. 사실 이것은 정화가 아니라 폐기 또는 척결을 선언하신 겁니다. 우리가 어제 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은 유대인의 정결 예식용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이것은 유대교의 그 율법 정결 예식이 아닌 당신의 때에 이루실 십자가 사건으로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표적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제 옛 유대교의 건물 성전을 자신의 몸된 성전으로 바꿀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 또한 십자가 사건을 통해 일어나게 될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성전 뜰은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 또 돈 바꿔주는 환전상들로 시끌벅적했습니다. 새벽 시간인지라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당시 성전은 희생제물을 공급하고 헌금용 돈을 환전해주는 일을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성전의 타락상을 잘 보여줍니다. 이 예수님은 채찍을 들어 양과 소를 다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환전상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어버렸습니다. 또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러고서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성전이라는 곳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만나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런 성전이 돈벌이나 해주는 곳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장사하는 집이 돼버린 성전을 엎어버리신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고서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는 시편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성전이 본래의 목적을 상실하고 더럽혀졌을 때 예수님은 거룩한 열심을 품고 모든 그릇된 것을 다 척결해 버리신 겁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이런 일을 행하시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따집니다. 그들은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네가 이런 일을 행할 만한 합당한 권위가 있는지 표적을 통해서 입증해봐라, 이런 의도의 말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파격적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아멘. 자, 지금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보수하고 확장해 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헐면 사흘 동안에 일으킨다고 하십니다. 사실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 이십일 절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너희가 성전을 헐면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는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 되심을 의미하는 말인 겁니다. 이제 예루살렘의 건물 성전은 무너져 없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성전에서 행하신 일은 건물 성전이 폐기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건물 성전은 이제 그 기능을 다하고 사라집니다. 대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전이 되십니다. 건물 성전의 시대는 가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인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라는 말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신약시대는 건물 성전의 시대가 아닙니다. 그 어떤 건물도 신약시대에는 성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건물을 가리켜 성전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고 합당하지가 않습니다. 특별한 건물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특정한 건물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아닙니다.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곧 성전입니다. 그러니 오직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건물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편의상 이용하는 하나의 도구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이를 명심하시고 언제나 성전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은 성전 척결 사건의 결론이자 우리에게 던져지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유월절 기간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계셨는데 많은 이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들을 보고서 그의 이름을 믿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인데 예수님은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 사람들의 중심, 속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은 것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 때문이었습니다. 성전 건물의 외적인 화려함에 매료되듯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외적 기적에 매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시는지, 예수님이 무엇을 정말로 요구하시는지 이것은 모릅니다. 그저 기적에 대한 호기심, 자기들에게도 놀라운 기적이 하나 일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한번 이용해보고 싶은 그런 사람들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이러한 그들의 중심을 잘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신뢰하지도 않으셨고 그들에게 자신을 맡기지도 않으신 겁니다. 오늘날도 그저 기적만 바라는 심령, 나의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마음은 예수님께서 의탁하실 수 없는 심령임을 알아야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중심을 훤히 아시는 분입니다. 신성을 지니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가 와서 이 사람이 어떠하다, 이 사람의 실상, 속마음이 어떠하다 말해주지 않아도 예수님은 그 사람을 훤히 다 알고 계십니다. 입술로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겉으로는 신앙의 모습을 가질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겉모습에 결코 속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성전이라는 겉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실상 장사하는 집이 되어버린 성전의 실체를 정확하게 파악하셨습니다. 그처럼 우리 마음에 거짓된 신앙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십니다. 건물 성전의 겉모습에 속지 않으시는 예수님은 우리 신앙의 겉모습에도 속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중심을 보시는 이 예수님 앞에 참으로 바로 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입술의 고백과 겉모습만 그럴듯한 신앙이 아니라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이용해 보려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참으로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로 모시고 나를 그분께 온전히 드리는 그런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께 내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참된 믿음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예수님께서 기꺼이 함께 하시며 거하시는 심령이 될 것입니다. 참된 믿음 가운데 참된 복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약시대에는 그 어떤 건물도 성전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임을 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오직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오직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음을 분명히 알고, 아버지 하나님, 참된 하나님과의 만남, 참된 예배를 예수 안에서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중심을 훤히 보시는 분이 예수님임을 알게 하셔서 그저 입술의 고백만으로 겉모양의 신앙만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심에 참된 믿음을 갖게 하시고 예수를 나의 구원자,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 예수님께 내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이 의탁하시는 심령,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거하시는 심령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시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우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만 하나님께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과 지혜가 필요한 자에게 하늘의 능력과 지혜로 덧입혀 주시고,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 위로로 채워주시며, 격려가 필요한 자 격려해 주시고, 치유가 필요한 자 신령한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